자, 이번 영상은 한화솔루션 팔로업 영상입니다. 자, 프랑스 태양광 풍력기업 일조에 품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화끈하게 썼습니다. 근데 아마도 요거에 대한 일조는 아마 니콜라 지분 매각이 좀 있지 않, 않을까 싶습니다. 니콜라 지분 매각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유럽 기업을 추가로 인수를 하면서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확대를 했습니다. 자, 프랑스 재생에너지 전문 개발 업체인 프라, E, 아, 알이에스 프랑스라는 회사를 지분을 백 퍼센트를 칠억 이천칠백만 유로 한화로 약 일조 원의 인수를 발-, 했다고 밝혔습니다. 자, 그래서 프랑스의 개발건설 관리 부분과 약 오 기가와트의 태양광 풍력 발전소 개발 사업권을 오는 시월에 인수하게 됩니다. 자, 최대 규모의 인수 합병이라고 하고요. 한화큐셀은 이번 인수로 토탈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예정이고, 이러면서 한화큐셀에 대한 아이피오도 좀 기대감을 많이 올리고 있죠. 자, 그 다음 풍력 분야에서 사업 영역까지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인수가 됐고, 태양광 모듈을 유럽 시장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판매처 또한 확보를 했다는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화솔루션, 한화솔루션이, 어, 그 예하에 두고 있는 회사들을 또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좀 하고 있고, 또 피포 피프티 정책까지 발표된 상태라서, 어, 지금 시기적절하게 좀 신재생에너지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, 어, 지금 엠앤에이 했던 현황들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태양광 소프트웨어의 젤리 회사, 그 다음에 수소탱크의 시마론, 그 다음에 오리, 어, 오엘이디 소재의 이제 더블유오에스, 그 다음에 풍력과 태양양, 태양광까지, 예, 알이에스 프랑스까지도 인수를 했습니다. 자, 앞으로도 더 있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만큼 한화솔루션에 아직, 음, 자금 여력은 좀 남아있는 상태이고, 네, 추가적으로, 음, 네, 수소 쪽, 네, 수소 쪽이 조금 더 부족합니다. 수소 탱크 말고 수소 연료전지라든가, 음, 네, 수소 뭐 발생장치, 뭐 충전소, 사실 요런 쪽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자금들은 아마도 계속 지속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니콜라 지분을, 어, 전량 매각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을 좀 드러내면서, 어, 물론 좀 비쌀 때 팔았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만은, 네, 뭐, 네, 충분히 그 이득은 봤으니까 뭐 다른 기업들을 인수를 해서 더 많은 큰 뭐라 그러죠? 이득을 봤으면 상관이 없긴 하, 보면 상관없겠지만은, 네, 그래서 여태까지 어, 일 년에 지금 두 기업 정도 했고, 또 모르죠. 하반기에 더 할 수도 있죠. 연말쯤에 뭐 시월, 십일월, 뭐 십이월 요때쯤 한 번 더 뭐 인수 계획이 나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수소 쪽으로 조금 더 강화했으면 좋겠고, 어, 뭐 풍력도 뭐 하나 정도 더, 어, 태양광은 두 개지만 지금 풍력이 하나밖에 없으니까, 네, 하나 정도 더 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있겠죠. 네, 조금 더 지켜보면서 한화솔루션에 대한 투자에 대한 좀 모멘텀을 잡아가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최근에 네, 한화솔루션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근데 오늘 기사로 좀 반등 나올 수도 있지만, 어, 다시 한번 좀 뭐 일회성 이슈이기 때문에 다시 조정 나올 거라고 봅니다. 네, 조정 나올 거라고 보고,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한 삼만 팔천 원, 삼만 구천 원 정도 안에 라인에 떨어진다면, 예, 그때 다, 그때 이제 매수를 하는 걸 좀 고려를 해보도록 하고요. 어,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일봉상으로는 많이 떨어진 거라고 보이지만 주봉상으로는 아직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, 네, 조금 더 지켜보면서, 네, 뭐 이 분기, 삼 분기, 예, 계속 실적 확인해 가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은 한화솔루션이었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.